네, 다시 찍어요. 아, 친구한테 전화가 갑자기 와가지고 갑자기 끊겼네요. 여기서부터 다시 보여드릴게요. 마마대가 많은 것 같고요. 능이 약간 있는 것 같습니다. 랑 으르렁 약간. 그렇게 치기에는 12년도 꽤 거의 절반을 차지하는 것 같아요. 아, 있다. 이 정도 두께. 그 다음에 이거 헉, 완전 포장지가 이 정도 두께. 안 잡히네요. 대충 그냥 이 정도 두께. 와, 이건 바로 이거 으르렁 때부터예요. 제 이때부터 좋아해가지고 되게 요 정도에 싸게 뭔가 잘 산 것 같아요. 아, 이야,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아, 어떡하죠? 진짜 너무 귀엽다. 아, 이때 완전 나 진짜 좋아했었는데. 아, 이것은 진짜 잘 산 것 같아요. 이거는 내가 진짜 갱수하고 싶네요. 이거나 그전 올렸던 포토북 같은 경우에는 약간 나중에 진짜 돈이 급할 때 판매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것은 아닌 것 같아요. 아, 핫, 내는 버렸죠. 에이, 빨리 이럴 때는 옮겨서 으쌰. 이때로 돌아가면 아, 와우. 섹시 앵글. 와, 이것은 진짜, 아! 진짜 스프링. 진짜 너무 좋다. 어떡해. 아, 나 진짜 저 이런 콘서트 사진 너무 좋아해요. 이런 콘서트 사진 포토북만 구하면 되는데 쉽지가 않네요. 제가 포토북이 다 거기, 어머, 어머머. 너무 귀여워. 벌써 끝났다. 이렇게 있고요. 제가 이 포토북 이제 그 정리할 그 보관함 같은 거 말고 그냥 이렇게 책 꽂는 그런 책꽂이를 샀어요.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넣을 예정이거든요. 주말에 이제 시간이 되면은 그 영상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놓고요. 제가 그 급처 그 양도 받은 사람 포토북도 여기다가 같이 넣을 예정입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이상으로 백현이 포토북 후기를 마치겠습니다. 내일 이제 이거 정리 영상이랑 판매 영상이랑 이제 포토북 한 개를 더 구매할까 생각 중이거든요. 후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모두들 굿밤 되시고 되세요. 그럼 안녕.